자, 지금 이 현대건설이라는 종목, 개인 투자자들은 떠날 때 외인은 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통령 교체, 원전 악재, 자, 그런 건 이미 끝났어요. 이제는 단 하나, 글로벌 원전 독점 기업으로서 올라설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을 뿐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 현대건설은 자, 이 한국을 넘어 미국 그리고 유럽 원전 시장을 장악할 유일한 카드로 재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먼저 읽은 건 결국 기관과 외인이 될 거예요. 자, 개인이 던지는 순간에도 그들은 조용히 매집 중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 세세히 말씀을 좀 드리면서 당장 지금 주주다라고 한다면 자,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실전 타점과 그에 따른 전략을 오늘 영상에다가 제가 싹 다 녹여서 공유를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 활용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의 영상이 우리 주주분들 매매하심에 도움이 되었다라고만 한다면 그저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대선부터 우리가 한번 좀 보자라고 한다면, 자, 이번 대선, 자, 단순히 정권 교체로 끝난 게 아니죠. 자, 정말 정책 방향성과 시장 수급의 축이 완전히 뒤바뀌는 구조적 전환점이었습니다. 뭐 예전처럼 테마주가 하루 이틀 튀고 꺼지는 그런 장이 이제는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번 흐름은 결국 자, 정책, 그리고 자금, 그리고 시장의 축이 동시에 바뀌고 있다라는 점에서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자, 매매 동향을 한번 좀 보자라고 한다면요. 자, 현재로서 어때요? 자, 개인 투자자들 창구를 보면은 자, 지금 죄다 거의 다 매도를 하고 떠나고 있지만, 자, 지금 반대로 자, 외인과 기관 창구를 보자라고 한다면 자, 지속적으로 조용히 개인이 던지고 나가는 물량들을 흡수하면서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자, 금융투자까지도 자, 매수세로 전환이 됐고, 자, 지금 지속적으로 사모펀드와 투신 같은 경우도 계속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자, 지금의 이 구간은 결국 뭐요? 자, 개인은 떠나고 자, 기관과 외인 그리고 이 세력들이 채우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자리에서는 항상 어떤지 아세요? 자, 큰 시세의 초입에서만 나오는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최근에 시장 자체가 어땠어요? 정말 갭상승 이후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갭상승 이후 전고점을 그래도 돌파하려는 그러한 흐름을 보였다라는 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거는 결국 뭐다? 자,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시장이 추세 전환을 인정하고 있다라는 명확한 신호요. 그리고 우리 현대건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80,600원대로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지금은 잠시 쉬어가고 있지만 이거는 뭐예요? 결국 상승 피로에 따른 숨 고르기일 뿐이고 하락 전환은 아니다라는 점을 저는 우리 주주분들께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자, 지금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도 여전히 장기 우상향 구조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바닥에서도 자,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살아있는 걸, 남아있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과연 우리가 다시금 매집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디에서 다시금 진입을 해야 하냐 라는 거. 자, 지금의 구간은 단순히 고점 대비해서 싸다라고 해서 덤벼서는 안 되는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결국에는 우리는 지금 그러면 자, 거래량이면 거래량, 그리고 이 수급의 주체, 그리고 호가 잔량, 그리고 시장 전체의 박스권 구조, 이 모든 요소들을 분석해서 자, 명확한 타점, 이 자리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딱 하나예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현대건설 보유 중이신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예요. 010-9119-8706번으로 자, 지금 빠르게 자, 현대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 앞으로 있을 파동에서 자, 확실한 눌림 타점부터 홀딩 전략, 그리고 마지막 익절 전략까지 자, 제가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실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분석한 명확한 타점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자, 문자로 공유드릴 거니까 현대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타점과 전략을 공유드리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자, 지금 구간은 개인 투자자들이 독자적으로 대응하기엔 너무나도 변동성이 크고 잘못 들어가게 되면 추세를 눈앞에 두고도 손절하게 되는 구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만큼 타점은 결국 차트가 아니라 수급이 말해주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실시간 흐름을 봐야지만 정확히 찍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현대건설 절대적으로 단순한 파동 아닙니다. 자, 원전이라는 글로벌 성장 산업에 올라탄 진짜 시세의 시작점이에요. 그런 만큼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정확한 타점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서 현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문자로 바로 실시간 공유 드릴 거고, 영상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제 소통방 링크도 있습니다. 자, 여기 입장하시면 이 현대건설에 대해서 놓치고 가는 이슈, 놓치고 가는 정보, 놓치고 가는 타점 없이 제가 하나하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부분 꼭 확인하시면서 선제적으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 소통방 입장 도움드리는 거나 실시간으로 타점과 익절 전략 공유드리는 거, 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그저 자, 문자 주셔서 돈 되는 정보들로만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만큼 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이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이 자, 주목을 받고 있는 진짜 이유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 돼요. 자, 지금 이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단순히 기술적 반등에 올라탄 거 아닙니다. 정말 전 세계 원전 시장을 둘러싼 근본적인 변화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기업이죠. 자, 지금 일때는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미국의 웨스팅하우스와 손잡고 9조 5천억 원 규모의 불가리아 코즐로두이 원전 프로젝트를 추진 중에 있고, 미국 미시간 팰리세이즈 지역에서는 자, 이 홀텍과 함께 2030년 상업운전을 목표로 SMR 실증 사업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거 단순한 건설 수주일까요? 아닙니다. 자, 글로벌 에너지 패권 경쟁에서 이 원전이 핵심으로 재조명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 현대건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메타 같은 경우 어때요? 자, 메타는 지금 최근에 콘스텔레이션 에너지와 20년 장기 원전 전력 계약을 체결을 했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도 원전 기반 전력 확보에 나섰습니다. 자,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 결국 자, 이 AI 산업이 전력을 집어삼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에 대한 해답으로 전 세계가 원자력에 다시 주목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흐름의 핵심 수혜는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현대건설 이 두 기업이 독점적으로 나눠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 우리 주주분들 반드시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더 이상은 국내 수주만 보고 움직이던 기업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현대건설은 이제 자, 미국과 유럽 중심의 원전 수출 기업으로 글로벌 재평가 사이클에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이걸 결국에는 우리는 자, 이 현대건설 투자에 어떻게 연결을 시켜야지만 보다 수익을 극대화해서 매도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자, 단기 등락에 휘둘릴 시점이 아닙니다. 자, 오히려 우리는 크게 크게 봐야 돼요. 자, 월봉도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자, 주봉도 한번 살펴보고 우리는 큰 흐름을 보고 따라가야 될 타이밍입니다. 자, 근데 현 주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우리 현대건설 명백하게 저평가된 구간이죠. 당장 보이는 기술적 목표는 자, 이전 고점인 80,600원이다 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이후에는 결국 어떻게 된다? 다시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최소 9만원 라인, 자, 9만원 라인까지도 열려있는 구조다라는 걸 이제는 반드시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는 지금부터 익절 전략도 중요합니다. 자, 고점 인식 구간에서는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분할 매도 전략이 유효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살아있는 추세를 끝까지 가져가는 태도.
자, 괜히 성급하게 아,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해? 앞으로 주가가 오를까? 아, 그냥 여기서만 이 정도 수익만 만족하면서 매도하고 나가야겠다. 자, 괜히 성급하게 털고 나가게 된다고 한다면요. 이후 나올 대형 시세의 절반도 못 먹고 끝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시금 한번 강조할게요. 자, 지금 우리 현대건설은 단순한 건설주 아닙니다. 이 K원전 수출의 원년, 그 서막을 여는 핵심 주도주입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대통령 교체, 원전 악재, 개인들의 매도세, 이 모든 건 이미 시장에 반영된 이야기예요. 그런 만큼 지금 여기 6만원 라인에서 주가가 박스권을 형성을 하면서 횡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지금은 누가 이 종목의 본질을 먼저 간파했느냐의 싸움이 될 거예요. 자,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그에 맞는 전략은 실시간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꼭 말씀드리지만, 자, 지금 바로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현대 두 글자 남겨주시면 지금 이 구간에서 당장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에 따른 실전 타점을 문자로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타점은 단순한 차트 분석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 자리인 만큼 절대적으로 이제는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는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도 힘들고 모니터링도 힘들다라고 한다면, 자, 지금 영상 정지해 두시고 반드시 현대 남기셔서 확실한 타점과 전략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오늘은 자, 선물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당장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을 제가 하나 준비해왔는데요. 제가 오늘은 무상증자 기대 종목 3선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제가 평소에 눈여겨보던 종목 중에서 유보율이 무려 1만 이상인 종목들만 골라봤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단순히 수치가 높은 게 아니라요. 자, 무상증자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구조적 조건이 이미 갖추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오늘 먼저 제가 세 종목 정도 추려왔는데 일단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전형적인 장기 횡보 이후 신고가를 갱신한 흐름이에요. 자, 게다가 지금 자, 유보율까지 봤을 때 어때요? 14,000대였던 유보율이 자, 17,000%까지도 상승을 했죠. 자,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자, 기업 내부에 쌓여있는 자본이 넘쳐나는 구조다라는 겁니다. 즉, 무증을 안 할 이유가 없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어때요? 시가총액도 적고 PER은 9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11,000%대예요. 게다가 지금 일단 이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무증급등 종목의 전형적인 눌림목 수렴 패턴입니다. 즉, 지금은 뭐다?
결국에는 폭발 직전의 구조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보면은 이 종목도 시가총액이 적은 편이에요. 자, 근데 얘는 자, 수급이 조용할 때마다 매집하는 흔적이 보이는 자, 그러한 차트고, 자, 최근에는 이 기관과 이 외인의 순매수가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무상증자 기대감까지도 반영되기 시작했다라는 건데, 이 세 종목의 공통점은 단 하나, 뭐요? 유보율이 전부 1만 프로 이상이라는 겁니다. 자, 보통 기업 유보율이 500%에서 600%면 정상 수준입니다. 자, 근데 2000% 이상이면 무상증자 기대감이 붙고, 자, 1만 프로 이상이다라고 한다면, 자, 1대 4, 그리고 1대 5 무상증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조건이에요. 자, 그럼 이제 진짜입니다. 자, 제가 공유드릴 종목, 네 번째 종목인데요. 사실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세 종목과는 차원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 회사는 자, 반도체 관련이고요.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자, 뭐예요? HBM 고대 역폭 메모리 관련 기업, 즉 단순히 무상증자 기대주가 아니라 자, 결국에는 이 실적과 테마 그리고 미래 성장성까지 다 붙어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유보율도 1만 프로를 훌쩍 넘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무중만 터지게 된다고 한다면, 자, 뭐요? 자, 시세가 분출이 되고 수급이 몰리면서 자, 신규 유입 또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자, 그리고 거기다가 자, 반도체 테마까지 얹혀진다라고 한다면, 자, 이거는 진짜 완전히 다른 상승 파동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 사례를 한번 보면요. 자, DS단석 같은 경우도 지금 무상증자 발표를 하면서 권리락까지 자, 주가를 얼만큼 끌어올렸어요? 자, 2만 원대였던 주가가 6만 원대까지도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 저는 이 종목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블루엠텍 종목 같은 경우도 권리락이 나오기 전에 자, 2,000원대였던 주가가 자, 지금 9,000원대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자, 벌써 몇 배예요? 3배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공유드릴 종목도 같은 조건, 같은 패턴, 같은 흐름에 놓여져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자, 명확한 타이밍, 그리고 자, 우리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에 따른 타점이 될 거예요. 자, 지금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신 우리 주주분들 솔직히 말해서 자, 이 타이밍 확실하게 혼자서 못 잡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 지금 위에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무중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분들께 종목명과 진입 타점, 실전 전략까지 자, 지금 바로 문자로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자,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주식을 할 때 자금이 꼭 필요한 만큼 이번 이 무상증자 종목으로 수익 극대화 후 매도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타점과 전략 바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올려드렸으니까요. 자, 이번 종목에 대한 브리핑 꼭 받아가시고 제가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께 라이브 시간 공지 드리고 그 시간에 맞추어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항상 우리 주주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고 이 성공 투자로 가는 지름길에서 저 지수가 우리 주주분들과 함께 항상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